다음 날이 또 밝았습니다. 다음 날이라고 말하는 이유는 이제 며칠 찬지 헷갈리기 시작했어요. 여기는 마을입니다. 무슨 마을이지? 아타푸에르카라는 마을입니다. 오늘은 이제 대도시 부르고스로 가는 날입니다. 부르고스에 가면은 500대 킬로미터가 깨져요. 처음에 한 800km 정도였으니까 이제 어느덧 300km 이상을 걸어왔다는 뜻입니다. 기분이 너무 좋아요. 벌써 마을을 빠져나온 것 같고 이제 숲길, 왜 숲길이지? <laughs> 아, 오늘 날씨 진짜 좋다. 별로 춥지도 않고 서리가 꼈네. 오늘도 이렇게 열심히 올라갑니다. 아, 바닥에 돌이 좀 많아요. 그래도 이제 어느덧 거의 2주차쯤에 접어들었으니까 막 엄청 힘들진 않습니다. 아닌가? 그래도 이제 좀 적응이 됐고 한 1, 2일차까지 거기가 진짜 너무 심한 오르막이어서 그 이후로는 아무리 오르막이어도 다시 그때를 생각하면서 마음의 안정을 얻습니다. 그러니까 첫째 날, 둘째 날만 좀 버티시면 그 이후에도 힘들긴 해요. <laughs> 그렇지만 적응이 됩니다. 저 무슨 십자가 하나 유명하다 그랬는데? 응, 그건가 봐. <laughs> 목재 십자가다.
얼마나 남았어, 잠깐만.
2.3km.
0.3?
2.3. 무슨 0.3. 지금 0.3 제 눈에 보여요. 지금 이제 언덕을 넘으니까 조그마한 마을들이 한 세네 군데 정도 보이고 저기에 엄청 큰 마을이 하나 보입니다. 왠지 저기가 부르고스가 아닐까 싶은데 아직 한 18km 정도를 더 가야 되는데 이게 벌써 보일 리가 없거든요. 이것만큼 희망 고문이 있나? 오히려 보이니까 좀 그런데? 드디어 오늘의 첫 번째 마을에 도착을 했습니다. 삥 둘러오는 코스였어요. 왠지 아까 거기는 부르고스가 맞는 것 같고. 아, 근데 이게 이 경사 있는 이 들판이 뭔가 겨울에 눈 쌓이면은 진짜 포대자루 하나 들고 올라가가지고 썰매 타고 싶은 느낌. 오늘의 아침입니다. 계란에 베이컨 빵에 café con leche.
Sunshine. After eat, sunshine, sleep.
Maybe there's some food. No. Do you have that?
Just 15 kilometers. Go to Burgos.
15 kilometers to Burger King in Burgos?
Yeah. Burger King today is not open. McDonald's.
McDonald's.
Yeah.
Is it open?
I wanna eat McNugget.
McNuggets.
Buen camino.
다 된 거 같아.
처음에 아니었어요? <laughs> 우리 아저씨예요, 형.
처음에 풋풋했지. 아니, 풋풋한 청년이야. 너 아직 30도 안 됐다며.
아저씨예요. 저요? 저는 청년이고.
아니, 그리고 이제 나이 바뀌잖아.
응. 아, 만으로?
어.
그래도 형 30 넘잖아요.
나 30이야.
<laughs> 귀여운 그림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 이 아저씨가 떠오르는 그거. 딱 아마 모든 순례자의 생각이지 않을까. 어느새 다음 마을이 보입니다. 빌라프리아. 부르고스 바로 전의 마을입니다. 확실히 뭔가 좀 근교에 왔다고 느끼는 게 이 왼쪽에 약간 활주로 있는 공항인 것 같더라고요. 작은 공항. 이렇게 기찻길도 지나갑니다. 기차길이 있다는 거는 기차가 다닐 수 있는 도시로 간다는 거죠. 이제 슬슬 해가 좀 세게 뜨기 시작했어요. 선글라스를 쓰고 있는데도 해의 강함이 느껴집니다. 원래 그런 건가? 아무튼 이제 부르고스를 향해 갑니다. 뭔가 막 부르고스를 엄청 기다렸던 건 아닌데 그냥 괜히 뭔가 계속 막 간다 간다 하다 보니까 누가 보면 무슨 산티아고 도착하는 줄 알 것 같은 <laughs> 그런 건데 전혀 아니고 아직 3분의 1 왔고 아마 이 500km대가 이제 깨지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쭉 약간 이런 도로를 따라가는 느낌이에요. 이제 대도시에 드디어 들어왔다는 그런 느낌이겠죠? 근데 대도시 들어오니까 확실히 느껴지는 점, 이 매연이 저 앞에 지금 버거킹 표시가 보입니다. <laughs> 2분 이렇게 써있는데 2분 가면 버거킹 있다는 건가? 오, 이렇게 큰 버스? 이렇게 시내버스가 다닌다는 거는 이제 부르고스에 왔다는 거겠죠? <laughs> 아니 2분 가면은 버거킹 있다더니 차로 2분이야? 근데 내 걸음이 도대체 차로 2분이면 내 걸음은 도대체 몇 분이 걸리는 거지? 오, 드디어 저기 버거킹이 보입니다. 버거킹. 근데 막 사실 뭐 엄청 먹고 싶은 마음은 없고 버거킹 별로 안 좋아합니다. 맥도날드도 한국 맥도날드가 맛있지 그냥 여기 맥도날드는 추억의 맛인 거죠. 맥도날드다. 뭐야? 맥도날드도 바로 옆에 있네? 와, 맥도날드. 뭐야? 뭐야? 준셈블 전방 100m 앞 맥도날드. 뭐야? 이 조사판 용지는 뭐야? <laughs> 프롬 뻔뻔? 뻔뻔하네. 이거를 지금 <laughs> 맥도날드 열긴 한 거야, 이거? 이 <laughs> 조사판, 아, 연 거 맞아?
I'll never tell, never tell. Just trust that I'll keep it locked in a cell. Never revealing no secrets you're keeping. These promises strong as a spell.
아, 그 급한 설정 뭡니까?
I'll never tell. Yeah, I like you, that's for sure. Never have to close the door.
아이고,
Been a long time here before.
드디어 만납니다. 이 조잡한 종이 뭡니까? 이 조잡한 종이. 아,
네, 그 위에 근데 그거 봤어요?
뭐?
그 위에 뭐 없었어요?
콜라?
아니요?
응?
그 위에 카스타드 올려놨는데.
진짜? 누가 먹었나 보네.
없었어요?
<laughs> 뭡니까 이게?
아, 종이만 있었어요, 그냥?
돌덩이에다가 이렇게 올려놓은 거 아니야?
그 위에 딱 중간에 내가 카스타드 올려놨.
무슨 카스타드?
그 형 좋아하는 거 있잖아요, 그 한국 거.
아, 그 카스타드?
예. 그거 올려놨는데?
아, 진짜? 누가 먹었나? 부엔 까미노 하면서 먹었나 보네. 아, 오랜만입니다.
아, 아이고, 오랜만입니다.
네, 한국에서도 못 보고 여기서 이제야.
이거 우리 그러면 러시아 이후로 지금 처음 만나는 건가요?
아, 그런가? 저는 지금 길바닥에서 뻔뻔하게 세계여행님을 만나가지고 숙소로 가고 있고요.
부르고스에 도착을. 부르고스는 맞나?
아, 부르고스는 맞아요.
부르고스가 상당히 커가지고 여기서 시내 걸어가는 데만 해도 거의 1시간 걸리겠더라고요. 아무튼 우연히 만남을 가정했지만
우리 우연히 만난 거 아니었어요?
뭐 나름 뭐 어떻게 해보겠다고 하던데 길바닥에 허접한 편지 하나 나와 있고.
아니, 근데 그 카스테라 누가 먹은 거야?
<laughs> 아, 카스테라 뭐 말해주세요. 여기 설명해주세요.
아니, 제가 그 편지 위에 그 JUNSSEMBLE 형이 그 카스테라를 좋아해서 카스테라를 같이 올려놨어요.
네.
근데 어떤 사람인지 모르겠지만 어떤 그 순례자겠죠?
<laughs> 네.
어떤 순례자분께서 딱 그냥 편지는 놔두고 카스테라만 딱 들고 간 거 아니야?
그랬다고 하는데 저는 그 전에 편지 한 몇 미터 전에 그 맥도날드 콜라가 하나 있더라고요. <laughs> 아니 이 사람은 뭘 놨다더니 이걸 나보고 어떻게, 이건 아니겠지? 저 콜라 설마 놓은 거였으면 넌 진짜 <laughs> 저거 씨 맞는 거 같은데 왠지 뻔뻔스러운데? 근데 얼음은 이미 다 없고 그냥 콜라가 하나 꽉 채워져 있는 거야. 근데 뭐 그게 진짜 콜라인지 뭐 구정물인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아 설마, 아니 설마 이거 뭐 여기에 내가 언제 올지 모르는데 뭐 대충 얼마나 걸린다고는 했지만 그랬는데 아니긴 다행이네요.
예. 기대하셨어요?
아닌 게 다행이고 진짜 막
Bienvenidos. Bienvenidos.
콜라.
Hola, ¿qué tal?
저는 이제 일행을 만나서
안녕하십니까. 또 인사드립니다.
저희는 오늘 마치 우연을 가정해서 만나기로 했는데 굉장히 인위적인 만남이었고, 뭐 딱히 제가 <laughs> 원래 사실 우연한 척을 해놓고 그 연출된 상황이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뭐 사실 <laughs> 그래서 이제 에어비앤비 숙소에 도착을 했고요. 여기서 한 이틀 정도 저는 쉬어갈 생각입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만나서 얘기도 좀 하고 맛있는 것도 좀 먹고 그리고 이제 다시 한번 순례길에 달려보려고 합니다. 지금 한 300km 정도 걸었는데,
달려가실 건가요?
아, 시작됐나요?
<laughs> 아니, 아니요.
시작됐나요? 네.
아시죠, 아시죠.
그래서 300km 정도 걸었는데 전혀 걸은 티가 안 나더라고요. 제가 <laughs> 오랜만에 만났는데. 그래서 그래도 한 이틀 정도는 나름 포식을 하고 그 다음부터 열심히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네. 걸어가 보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끝 하실래요?
오늘은 여기까지.
아, 왜 혼자 다 하세요?
<laughs> 아, 같이 하는 거예요?
네, 제가 오늘은 할 거예요.
예, 제가 여기까지.
네. 오늘은 네, 어떻게 호흡이.
끝은 같이 하는 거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늘은 끝.
여기까지. 끝.
형, 맥도날드.
부르고스. Yeah, I'm go.
See you later.
예. 볼 수 있겠죠?
See you in 3 days
3 days?
or 4 days, I don't know.
부르고스 있을 거예요?
No, I mean, we will keep going tomorrow as well.
Keep going? Okay. Take a rest.
I want.
Okay. 가요, 형.
See you.
볼 수 있겠지? See you.
See you, bro.
아, see you.
See you.
See you.
See.
아.
All the best.
아.